네, 안녕하십니까. 신성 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자, 반갑습니다. 자, 주식첩보대장 강정환 깡대표 인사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말들이 정말 많네요. 이렇게 말들이 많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헷갈려하고 듣기 좋은 소리만 듣고 싶어 할수록 진도 못 빼고 더 중요한 얘기 못하고 계속 저는 이 이슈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틀린 건 틀린 거다라고 정정해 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일단 무슨 얘기냐면, 자, 아까 제가 한 두 시간 더 이전에 올린 영상에서, 자, 신성, 자, 구본상 회장이 오만 주를 매도를 했고, 그러니까 십삼 일 날 매도한 걸 누가 몰라요. 그걸로 태클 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바보입니까, 여러분들? 아무튼 그건 그렇고, 이 좋은 분위기에 나온 긴급 공시라고 이거 정신 나간 짓이다. 그래서 뭐 내일 진짜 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는요. 자, 보세요. 그 이유는 아직은 확인 안 된 사실이 좀 많았기 때문이고, 원래 대주주 매도는 여러분들 어떠한 이유가 있더라도 좋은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긍정적인 경우, 구본상 회장이 매도한 금액이 사업적인 부분에 투자하는 경우만 좋은 경우입니다. 뭐 하도 물량이 안 나와서 뭐 기관과 뭐 해외 기관이 뭘 요청해가지고 오만 주만 달라고 했다. 저는 아직까지 그런 경우는 보진 못했지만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어, 그건 좋은 거죠. 그건 좋은 겁니다. 좋은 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들이 많아요. 블록딜 아닌가요? 신성 주담이 세금 내려고 판 거라는데, 이런 소리도 있고, 신성 에스티가 신성 델타테크 주식을 샀다. 대주주가 이만 주 매수했다. 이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 뒤에서 다 말씀드릴게요. 뭐가 진짠지. 주담 확인 좀 하고 연락, 여, 영상 올리시라. 블록딜이라는 것만 성급하시네. 자, 여러분들이 블록딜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알고 말씀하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회장이 매도했을 경우 가장 좋은 점, 대주주가 매도했을 경우 가장 좋은 점은 투자, 신규 사업 확장, 자금 뭐 이렇게 필요해가지고 사업 확장을 위해 투자하는 경우가 가장 좋은 경우입니다. 근데 대주주 매도 같은 것은 여러분들 일단은 심리상 시장 영향에 있어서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개인들이 많이 털려 나가죠. 이럴 때 겁먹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뭐랬어요? 내일 그냥 혹시 모르니까 대응만 잘하자. 여러분들 겁을 준 겁니까? 아닙니다. 근데 확실히 구본상 회장은 명확한 이유 없이 잘못한 건 맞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약간 비판을 한 거고, 그래서 블록딜의 뜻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대량의 주식을 한꺼번에 거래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뭐냐면, 자, 수십만 주에서 한 수백만 주의 주식이 한 번에 거래되는 행위를 블록딜이라고 합니다. 근데 고작 오만 주가 필요해가지고 뭐 해외 기관이나 국내 기관이 계속 요구를 했다. 그것도 이상해요, 여러분들. 그것도 이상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팩트 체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주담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일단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참여자는 주로 기관 투자자나 대주주들, 대주주들 등 대규모 자금을 운용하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발생하고, 자, 장외 거래에서 주로 장이 열리기 전이나 마감 후 시장 외에서 이루어집니다. 원래가 그래요. 왜냐면 장중에는 주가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요새 오만 주 사십억으로 여러분들 장중에 크게 영향 안 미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십억 정도, 오십만 주면 모르겠어요. 사백억 정도면. 여러분들 일 분 만에 사십억 거래도 될 때 굉장히 많은데 아무튼 그건 넘어가도록 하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당일의 종가보다 할인된 가격에 거래가 되죠. 그래서 블록딜은 어 이제 뭐 시장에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다. 그래서 뭐 기관이 요구해가지고 오만 주 내준 거다 이런 건 저는 일단 처음 듣는데, 만약에 그게 진짜라면 저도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자, 대주주가 매도했는데 여러분들 블록딜이고 기관이 요구해서 그 기관한테 물량을 넘겨주기 위해 오만 주를 어, 팔았기 때문에 좋은 호재 소식이다. 증여세를 내기 위해 좋은 호재 소식이다. 증여세 자체, 뭐 세금 자체를 내려고 주식 파는 행위 자체가 절대 호재가 될 수는 없어요. 어, 그건 알고 가세요. 그게 진짜더라도. 그리고 좀 답답하고 좀 열이 받는 것도 있어요. 저도 여러분들 과장해가지고 어, 대주주가 매도했네요. 여러분들 이거 아마도 사업 확장을 위해, 투자를 위해 판 것 같다. 자금 확보를 위해서 그런 이유로. 그래서 무조건적인 호재고 여러분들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죠. 근데 당장 확인된 게 없으니까 이렇게 말하는 건 여러분들 간신배나 다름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좋다라고 말씀드린 건. 그리고 여러분들이 잊었어요. 우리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예민하게 발-, 받아들일 수 있는 거는 과거에 신성 주가 십팔만 사천팔백 원 갔을 때 한 십육만 원대인가에서 부사장이 다 매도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기억나시죠? 기존 주주분들이라면 그때부터 주가 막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떨어진다 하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건 아닙니다. 아직 세력이 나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비하면 되고, 결국은 떨어지더라도 만약에 혹시나 조정이 나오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지지 가격대 여러 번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런 부분 지켜주기만 한다면 걱정 없다. 솔직히 뭐 댓글 중에 바보냐 뭐 병신이냐 이런 댓글들도 저한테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유튜브 측에서 자동 필터링이 돼서 댓글 등록이 안 됩니다. 그런 욕 댓글 같은 경우에는 저만 확인이 돼요. 저만 확인이 되고 자동 필터링이 돼서 안 올라오는데, 저 그거 보면 솔직히 회의감이 들어요. 그런 소리 들으려고 영상 찍나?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듣기 거북한 소리 들으면, 말씀을 해드리면 욕 듣고, 문자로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로 욕하고 가족 욕하고 뭐 응원이라고 주가 오를 때 한마디도 안 하셨던 사람들이 조금 듣기 싫은 소리 했다고 해서, 솔직히 듣기 싫은 소리도 아니에요. 정확한 팩트를 전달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어, 저를 오랫동안 봐오셨던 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비교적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저 뭐 이렇게 한다면 저는 그냥 구독 기간 육 개월 이상 뭐 일 년 이상이신 분들만 영상 공개를 한다든지 멤버십 운영을 그렇게 해가지고 한다든지 그렇게 돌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저는 아쉽지 않아요, 전혀. 그런 분들만 보세요. 아니면 다 필요 없이 그냥 영상 안 올리고 그냥 소통방에서만 소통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무료 소통방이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요. 더보기 누르시고 그러면 아래와 같이 화면이 나오고 이렇게 설명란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 링크 터치하시고 입장을 희망, 희망합니다 할 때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소통방 위주로 어, 영상 제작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소통방 위주로 좀 더 소통을 더 활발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도 같은 경우 이제 이런 이슈가 있을 때 그냥 안 나가려고 합니다. 어, 이런 거 여러분들이 전달하는 걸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안 나갈 거고, 오늘은 이거 마지막 영상으로 찍겠습니다. 뭐 내일 투자주의 가격대 이런 것도 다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그냥 영상으로 그거 말 안 하려고요. 어, 그래서 소통방에서 뭘 하냐면 여러분들 일단은 장전, 장중, 장후 브리핑, 신성델타테크 쭉 해드리고요. 뭐 이런 이상한 찌라시가 나왔을 때는 사실 무근이라고 알려드리고 보정서라는 얘기 말씀드리고, 그리고 뭐 신성 에스티 주식을 구본상 씨가 산 거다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나왔는데, 그것도 신성 에스티 매수 공시는 신성델타테크 구본상 회장이 매수한 게 아니고 음, 여기 신흥이라는 신성토탈에서 매수를 한 거다. 이게 팩트고요. 여러분들 봐봐요. 신성토탈이 이렇게 매수를 했죠. 단가 뭐 이만 원 중후반 초반에서 공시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그냥 신성델타테크는 대주주로서 그거를 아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대주주로서 그냥 보고자 역할이에요. 보고자 역할. 그런 공시에. 그리고 제가 종목도 오늘 추천드렸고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장전 브리핑 해드리고 나서 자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맞죠? 자 엑스게이트 추천해드렸습니다. 상승 추세 신고가 돌파 종목 이후 돌림목 손절가는 이전 이전 역사적 고점에서 하라고. 자 엑스게이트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해줘서 꽉 찬 수익 봤다 계신 분들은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 음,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도 없이 그저 조금 여러분들이 듣기 좀 거북한 소리 했다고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실 줄은 좀 꿈에도 몰랐고요. 그런 부분, 그런 분들은 그냥 다른 분들에게 피해 주지 말고 본인이 생각이 맞다면 그냥 본인이 생각이 맞게끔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 최소한 뭐 블록들의 뜻이 무엇인지 그런 것은 좀 알아보고 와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대주주 매도 공시 같은 경우에는 사유가 어떻게 됐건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효과를 기대해 볼 수는 없어요. 물론 내일 주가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진다는 게 아니라 충분히 오를 가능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그 근거를 어떻게 두냐면 지금까지 전혀 세력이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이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보는 거고요. 자, 그럼 십삼 일에 그 오만 주 시외 장후에 팔았겠죠. 그 매수세가 그럼 시간 외에서 들어왔어야 되는데, 그죠? 근데 별로 미비합니다. 미비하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시간 외에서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대주주 매도 공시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 부분 알고 가시고, 이게 분명히 오늘 장후까지는 좋았거든요. 이십삼억 동시호가 때 터져주면서 아주 좋은 흐름으로 마감을 해줬는데, 저 뭐 다 떠나서 그냥 찬물 끼얹은 건 맞습니다. 주가 흐름 좋을 때 이유가 어떻게 되든, 아니면 구본상 씨가 직접 그렇게 떳떳하고 나면 적어도 주주들 소통을 위해서 뭐 홈페이지에 공시 공지라도 해주시던가, 활발한 소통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아까 편지까지 보낸 거예요. 그 편지 내용 제가 올려드렸죠. 구본상 대표님께 하면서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원한다. 투명한 소통, 지분 매각의 이유와 향후 계획에 대해 주주들과 소, 솔직히 소통해 주시길 바라고, 회사 성장 계획, 신성 델타테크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미래 비전과 구체적인 성장 비전을 공유해 주시고 주주가치 제고 좀 해달라. 그죠? 이런 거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세금 부분은 뭐 이거 맞고 아니고 틀려도 그냥 안 좋은 거예요. 다 변명은 세금이라고 해요 원래. 이거는 전혀 아니에요. 신성 에스티가 신성 델타테크 주식 산 거 아니에요. 이거 대주주 아, 이건 절대 아닙니다. 이거 알아가시고, 블록딜이라는 것만 블록딜 뜻 잘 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만 주면 좀 소액이에요. 블록딜이라고 치기에는 좀 민망한 민망한 수량이긴 합니다. 물론 주가가 좀 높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런데 보통 수십만 주 이상을 블록딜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보통은 뭐 그렇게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사십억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는 저는 생각 안 하지만 어쨌든 블록딜이었다라는데 그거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고, 설령 그게 블록딜이 맞아서, 블록딜 중에서도 블록딜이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 잘, 잘 보면 무조건 맞아서 기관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해도 이 시장의 심리 영향에 있어서는 그냥 대주주 매도 공시 자체가 그냥 안 좋은 겁니다. 그냥 안 좋은 거. 그래서 제가 가장 좋은 경우 사업 확장이라고 말했을 때도, 거기에 대한 투자라고 했을 때도 단기적으로는 반응이 안 좋다가 중장기적으로 좋아지는 어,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그냥 심리적인 영향으로 좋을 수가 없다. 안 좋은 걸 대놓고 막 좋다 좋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 주가가 오른다면 그건 당연히 좋은 소식이겠죠, 여러분들. 어, 좋은 점이고, 내일 만약에 어떠한 호재 소식이나 이런 게 들려가지고 아니면 혹시나 예정이 돼 있어서 주가가 오른다면 어, 그것도 그것 자체로 나쁘진 않은 거니까, 다만 저는 그냥 팩트를 말씀해 드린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여러분들 대응 잘 하시고요. 내일 아마 변동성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오면 좋겠지만 위아래로 어떤 방향이라든지, 또 위로 가면 또 투자 경고 붙을 수 있고, 아래로 가면 또 아래로 더 주가 떨어지는 거 안 좋고, 그러니까 장초에 좀 집중하시고 매도세 얼마나 매수세 얼마나 나오는지 분봉 거래대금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한번 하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소통방 입장은 여러분들 그냥 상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어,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알아주시고, 오늘 투자 주의나 주가적인 측면에 대한 분석 이런 거 전혀 일절 저녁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고, 여러분들이 심리상 흔들리는 것, 또 다른 영상 보고 와가지고 여러분들 기준점 흔들리는 거 그러지 마세요. 제 영상 굳이 안 봐도 좋습니다. 만약에 영상을 보실 거면 신성 델타테크 영상 여러 개 보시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 정해서 하나 그 사람 것만 딱 보세요. 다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신성 델타테크는 제가 제일 오래 다뤘고 제일 꾸준하게 다뤘습니다. 이거 부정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일 등 채널이고요. 신성 델타테크 초전도체 아시겠죠? 아, 그리고 저 예전에 여러분들 씨씨에스 비판하다가 실제로 고소 받았어요. 아, 이건 고소인은 누군지 공개 안 하겠습니다. 저 이거 고소 왜 당했어요? 신성 델타테크 지키다가 고소 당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과거 번호고, 황금바닥 주식 티비에서 한창 초전도체 아저씨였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강정환 이름 떡하니. 그래서 저는 고소한 사실이 뭐 명예훼손이다 라고 저를 고소했는데, 어, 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때 당시에 씨씨에스가 작전이었고, 제가 볼 땐, 어, 주가 흐름에 있어서 제 영향력이 좀 막대하다 보니까 방해가 된다.
그래가지고 입막음 차원에서 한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 개인적인 문제가 제가 겹치면서 칠월 한 중순부터 해가지고 팔월까지 제가 쉬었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이 이유도 있었어요. 실제로 저 진짜 고소당했고, 어, 결말은 어떻게 되면 불송치입니다. 여러분들 불송치. 그러니까 아직은 무혐의다. 여러분들 이의 신청 안 한다면. 그래서 그런 부분, 그런 저 개인적인 악재는 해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저는 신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초전도체를 정말 진심으로 믿고 응원하고 언젠간 밝은 세상이 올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렇고, 어, 오늘은 좀 개인적으로 힘드네요. 좀 이런 우리 오랫동안 보, 봐신 분들은 다 이해하겠지만 가끔 저렇게 이해를 못하시고 다른 영상 보거나 다른 찌라시들 믿고 와가지고 그런다면, 그렇게 비판적인 공격적인 태도로 저한테 욕하고 그런다면 이렇게 다른 분들이 다수가 피해가 볼 수가 있다, 나갈 진도 못 뺀다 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라겠고, 내일 부디 개인적으로 혼자서 하실 분들은 어, 만약에 변동성이 크게 나온다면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제가 그래도 신성이 좀 조정 나오더라도 어느 가격대 잘 말씀드렸고, 어, 상승이 나오면 상승이 나온 대로 좋다. 그리고 절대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내일 장초 매도세만 주의하면 되고요. 어, 아직 세력은 아직은 안 나갔다. 시위에서도 나간 흔적 안 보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웬만하면 소통방 오셔서 같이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평단가가 높다면 줄일 수 있는, 그리고 평단가가 낮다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격 전략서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좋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추천 종목을 통해 여러분들 수익 내고 가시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 제 영상 하단에 설명란, 제목 있고 설명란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영상 하단 설명이 뜨고 제 소개 있죠. 어, 소개 있는데 여기 링크 하나가 있어요. 링크 터치하시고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고, 만약에 밤늦은 시간에 정말 제 찐팬들 분들만 그 시간에 영상을 보더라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어, 진도를 나갈 수 있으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